구월 십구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날 주시고 또 아침을 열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또 찬양과 또 우리의 기도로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또 말씀하시고 깨우칠 것이 있다면 깨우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찬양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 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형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찾겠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다 찾으셨으면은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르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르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사십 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칠 년 육 개월이더라. 아멘. 오늘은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의 선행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본문을 살펴보면 본문은 사울의 죽은 후로부터 다윗이 전 이스라엘의 왕위로 즉위하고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천도하기까지의 역사와 사건을 다루는 내용 중에 연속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의 왕으로 즉위한 사실과 사울의 시신을 거두어 장사를 지낸 길르앗 야베스 거민들을 치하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좀 구절별로 살펴본다면 일 절부터 삼 절은 다윗이 사울의 죽음에 대하여 애통해한 후에 하나님께 물어 헤브론으로, 헤브론으로, 헤브론으로 올라가라는 응답을 받아서 두 아내와 또 부하와 가족들을 데리고 헤브론으로 가서 그들을, 그들로 헤브론의 각 성에 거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사 절 전반절은 유다 사람들이 헤브론으로, 헤브론으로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다윗을 유다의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사 절 하반절부터 칠 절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을 장사하였다는 보고를 받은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그들을 치하하고 선대할 것을 약속하며 격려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내용으로 확인하듯 다윗은 마침내 왕으로 즉위하였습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께 이스라엘 왕으로 선택을 받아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지 무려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린 시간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에 보면은 다윗은 사울이 아직 이스라엘의 왕으로 건재할 당시에 사무엘에 의해서 사울을 대신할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받-, 받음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유로 다윗은 사울의 시기와 미움을 받아서 오랜 세월 동안 정치적 박해를 받고 목숨을 위협받아서 조국을 떠나서 망명 생활을 했었던 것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울이 죽자 망명 생활을 청산하고 고국으로, 고국으로 돌아와서 백성들의 추대를 받아 왕위에 즉위한 것입니다. 물론 다윗은 이전에라도 인간적인 욕심과 판단으로 원하기만 한다면 사실 자신의 박해자이자 자신을 죽이려 하던 사울을 반대로 제거하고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러하지 아니하고 오랜 세월을 참고 기다렸습니다. 그것은 그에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인내를 통해서 결국 다윗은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백성들의 자발적인 추대에 의해서 왕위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물론 다윗이 왕위에 올랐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비록 왕위에 올랐다고는 하나 그것은 자신의 혈족인 유대 지파만의 왕이었을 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은 다윗을 자신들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다윗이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은 그가 유다 왕이 된 이후로 칠 년 육 개월이 더 흐른 뒤였던 것입니다. 그 사이 그는 사울가의 잔존 세력들과 권력투쟁 관계와 또한 반감을 수그러뜨릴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때에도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의지대로 서두르거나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힘으로 북쪽 이스라엘을 통합하려고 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까지 기다리며 인내함으로 하나님의 때가 이르렀을 때 북쪽 지파들의 자발적인 추대 형식으로 온 이스라엘의 왕위에 올랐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보여주듯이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믿고 당신을 의지하며 당신의 때를 기다리는 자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분명히 본인께서 하신 약속을 기필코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끝으로 팔 절부터 십일 절은 사울의 군장이었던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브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가서 그곳에서 북쪽 지파들을 규합하고 이스보셋을 북쪽 이스라엘의 왕으로 옹립해 버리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보셋이 북쪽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사십 세로서 두 해 동안 다스렸음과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되어 칠 년 육 개월을 다스렸던 것을 참고해 봤을 때 사울 왕 죽은 후 다윗이 곧바로 귀국하여서 왕이 되어 질서를 바로잡았던 남쪽 유다와는 달리 북쪽 이스라엘은 적어도 오 년 동안은 무정부 상태를 유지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북쪽 이스라엘의 마하나임 정부 수립은 필연적으로 남쪽 유다와의 마찰을 가져오게 되었는데 이후 이스라엘은 다윗에 의해 통일되어 하나가 되었지만 이때 생겼던 그 깊은 골로 인해서 나중에 솔로몬 사후에는 이스라엘이 다시 남북으로 분열되게 되는 역사적인 밑거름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오늘은 어, 본문 중에서 오 절과 칠 절이 주는 영적 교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 절부터 칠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다윗이 사울의 시신을 거두어다가 장사해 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칭찬하고 축복하고 격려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은 성도의 선행에는 반드시 보상과 은혜가 축복이 따른다는 것을 교훈하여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란 요단 동편에 위치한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사울에게 큰 선행을 베풀었습니다. 즉 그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벳산 성벽을 못 막은 사울과 요단의 시신을 찾아서 장사를 지내준 것입니다. 사실 이 일은 쉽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블레셋 성읍인 벡산까지 가서 은밀하게 사울과 요나단의, 요나단의 시신을 찾아서 그 시신을 거두어 또 온다는 것은 목숨을 걸지 않고서는 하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길르앗 야베스 거민들이 이처럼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사울에게 선행을 베푼 것 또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울이 전날 암몬 족속으로부터 자신들을 구해준 데에 대한 보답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이스라엘 왕으로 선출만 되고 아직 왕위에 공식 즉위하지 못했을 때에 암몬 왕 나하스가 길르앗 야베스를 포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백성들을 소집하여서 길르앗 야베스를 구하여 주었습니다. 당시 사울은 비록 이스라엘 왕으로 선출되었다고는 하나 일부 일부 백성들의 반발로 왕위 즉위식을 갖지 못하는 상황에서 고향에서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길르앗 야베스 거민들의 소식을 듣고도 모른 척할 수 있었지만 사울은 자신의 상황과 위험으로 판단하고 분연히 떨치고 그것을 모른 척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바로 자신의 일처럼 여기며 길르앗을 암몬의 손에서 구한 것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사울의 선행은 분명한 하나님께서도 원하시는 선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의 선행은 다시 길르앗 사람에 의해 보답을 받게 되었고 또 길르앗 사람들의 선행은 다윗에게 그 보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참으로 선행 중에 선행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선행은 사라지지 않고 반드시 보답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악의 씨를 뿌리면 악의 열매를 거두고 선행의 씨앗을 뿌리면 선행의 열매를 거두는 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섭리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은 성도된 우리의 선행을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때가 될 때에 은혜와 축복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성도의 선행은 아무리 은밀하게 행해졌을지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드러내실 것이며 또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와 축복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을 행하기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물론 보상을 바라고 선을 행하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지만 진심 어린, 진정 어린 마음에서 우러나는 선을 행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으로 충분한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내려주실 것을 기대하며 기뻐, 기쁨으로 소망하며 선행하기에 노력하시는 여러분 되셔야 될 것입니다. 호세아 십 장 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혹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어 내가 선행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축복을 내려주지 않으실지라고 의문이 들 때에는 분명히 그것이 지금 이 세상에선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천국에 분명히 보화와 상급이 쌓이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기대하시면서 선행하시기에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와 축복을 우리만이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주님께서 사랑해 주신 대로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사랑할 수 있을 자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모르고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에게 그 사랑과 은혜와 또한 선행을 베풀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주님께서 그런 선행할 수 있는 마음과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만들어 주시고 또한 우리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 선행에 최선을 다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중보 세 가지 정도 중보기도 하시고 나머지 시간에 각자 기도하는 시간 자유롭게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라와 민족을 기도하실 텐데 어, 우리나라의 확증 편향, 내가 하는 것이 무조건 맞고 너가 틀렸다라고 하는 이런 서로 대립되는 사회 구조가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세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텐데 글로벌 경제 침체가 회복되어서 세계가 경제적으로 또 또 좀 평안해질 수 있도록 기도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우리 말씀 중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텐데 교회 처소의 계약과 또 이전과 또 정착과 또 안정된 예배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